왜? 맛있겠다. 먹방 시작. 구지의 먹방 시작. 저기요, 저기요. 아니다, 그냥 보여주지 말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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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부터.
11살 맛있겠더라. 잠깐만 화면 정지할게요. 화면 공유. 빼베베베뱀. 빼베베뱀.
<laughs> 얼굴 짱 커.
빼베베. 어차피 안 보이니까. 뱀.
빰빰 치. 자, 구지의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김치, 김치 쌈밥.
랄랄랄랄라.
네네.
네, 그 부음이 뭐지?
아, 그거?
어, 이걸로 해야겠다.
그게 뭐지? 러브 하우스인가? 러브 하우스 그걸걸? 내가 그 브금 있는데, 러브 하우스. 소리 안 들리지 않아? 목소리?
따라란.
예, 만나겠다. 이거 동영상이랑 이거 미러티브 둘 다 되지?
아니?
안 돼?
응. 너 되는 줄 알았냐?
아, 이거는 앱에서만, 동영상은 그 유튜브만. 이렇게도 안 돼?
뭔 소리야?
에잉? 아니다.
미러티브는 미러티브 하면 되고 유튜브는 유튜브 하면 되지.
응, 나 그렇게 하려고.
그렇게 해야지. 나도 그렇게 해. 미러티브는 가끔마다 미러티브는 하고.
예.
먹방 시작.
먹어보도록 할게요. 오, 맛있다. 응, 쪽에 내 거.
응. 맛있어?
응. 왜? 어, 나 짠 거 괜히 골랐다. 짱. 뭐야, 짤 줄 알았는데 안 짜네. 오, 또 먹고 싶다. 이거 먹고.
네. 블럭님이 만들어주신 김치쌈밥 맛있네요. 이거 그냥 참기름에다 밥 넣고 그 다음에 김치를 싸게 한 다음, 이렇게 돌돌 만 다음에 그냥 된장만 얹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겠다. 자, 그러면 김치쌈밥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네, 잊지 마시고 당연히 눌러야 되고.
바이바이.
자, 그러면 이상 저는 방송을 마치.